가비 열매는 붉은색의 앵두를 닮았다고 합니다. 그 과실의 씨앗이 가비콩이온데 불에 볶으면 이렇듯 짙은 색으로 변합니다. 뜨거운 물에 우려낼 때는 은은한 향을 내면서 신맛과 쓴맛이 나옵니다. 가비를 마신 뒤 혀끝에 나무 맛을 느끼시면 이 모든 향이 맛으로 변해 있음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.
이 자리를 통해서 그런 불안감, 또 안 그러면 외로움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해결, 해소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.
Dramatically
함께 심심한 우리나라 커피 산업의 역사와 실태에 대한 점검, 그 첫걸음이 오늘 시작되었습니다.
small family business like that. Started by associates managed I did T A A because
물 움직이는 서명 하고 있습니다. 네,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 결정할 수 있는 정보는 공급자 아이씨오의 최대 관심사는 공정무역입니다. 아까 그 정 교수님 발제에서도 드러났었는데 공정무역이 커피의 가장 큰 현안이 돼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아이씨오에서도 가장 강조하는 덕목이 공정무역입니다. 이 공정무역은 뭐 쉽게 바꿔, 바꿔 말씀드리면 생산자 보호라는 거하고도 철저하게 관련이 있고요. 생산국의 이익을 보호하고 또 그, 그 사람들이 조금 먹고 살게 만들어줘야 된다. 아, 너무 못 먹고 살지 않느냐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? 우리나라에서도 공정무역 협회가 들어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결국은 지향점은 조금 생산국에 좀 나눠주자. 어, 소비국이 다 차지하지 말고 그동안 선진국들, 소위 커피 선진국들 유럽이나 미국이나 일본, 일본이 커피에서 발생되는 중간 마진들을 다 차지하지 않았느냐. 어, 이제 좀 나눠주자 이런 취지입니다. 산업 부분에 대한 얘기에서도 많이 나왔는데 그 우리나라 산업이 많이 커졌습니다. 최근에 많이 커졌고 그러다 보니까 국제적 위상도 되게 많이 높아졌어요. 우리나라가 지금 분담해야 되는 금액은 연 한 오천만 원 정도 된다 그래요. 어, 그거는 이제 뭐 협회가 내든 정부에서 출연기금으로 내든 내야 되는 돈입니다. 그래야 가입이 아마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저도 그 구체적인 절차는 잘 모릅니다. 굉장히 복잡해요. 근데 뭐 어쨌든 그 절차를 밟아서 가입하면 된다. 다, 단 어쨌든 이 정부 승인이라는 게 필요하고 국회의 어떤 예산 어, 승인이 필요한 영역이기 때문에 이거는 정부가 움직이는 게 필연적이고, 그러려면 협회가 하나로 창구가 단일화돼야 된다. 그게 제가 얘기하는 겁니다.
ICO 본부 headquarter가 런던에서 오십일 년 있었습니다. 더 이상 유럽에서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인천 송도로 ICO headquarter를 옮기면 송영길 시장이 많은 혜택을 주겠다고 저하고 약속을 했습니다. 그래서 빠르면 이 년 안에 ICO headquarter가 한국에 위치하게 됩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그림이 완전히 나오겠죠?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하시고 크게 보십시오. 그러면 중국 시장이 다 우리 시장입니다.